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저기에 스타필드 바로 앞에 운정역이 있고요. 그리고 이 건너편에 이쪽에는 야당역이 있습니다. 여기가 야당역과 그리고 운정역의 정중앙, 그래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70평 복층 빌라에 찾아왔습니다. 이 현장의 특징은요, 이렇게 엄청 넓은 복층 거실에 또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방이 두 개 되어 있고요. 여기는요, 지금 이렇게 넓은 거실과 그리고 거실하고 완전 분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이 완전 분리되어 있어요. 거기에 주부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수납장이 어느 정도냐? 요 정도냐? 아닙니다. 이 정도냐? 아닙니다. 주방에 수납 공간이 이 정도 있습니다. 혹시 더블 역세권 호수공원 스타필드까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거기에 엄청 큰 평수에 그리고 주방에 수납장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런 복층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야당동 복층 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저 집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 개 동부터 이렇게 옆으로 계속 점차적으로 13개 동이 지어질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넓은 부지에 이렇게 또 공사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쪽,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저기 꼭대기 집이고요. 꼭대기 집 실사용 면적은 70평이고요. 방 5개고요. 그리고 거실 2개, 주방 2개, 욕실 3개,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팬트리장 2개, 그리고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 100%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대 입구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이 좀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키 큰 장 4칸 되어 있고요. 양쪽에 2칸, 위에 한 칸 되어 있고, 이쪽에는 전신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벤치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고요. 이쪽에 또 이렇게 서랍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장이라든지 이런 거 두시고 쓰시기 좋고요. 이 반대편으로는 띠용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신발 두시고 신기 딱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화이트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중문 안으로 들어오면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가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이쪽에 또 팬트리 공간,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거실이 아니고 <laughs> 주방입니다. 거기에 네, 여기가 거실입니다. 엄청 길죠? 마지막으로 맨 끝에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기에서 저 끝에 있는 방 사람 부르려면은 무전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깁니다. 그럼 오늘도 네, 거실부터 또 크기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사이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크기입니다. 가로는 4m 63에 세로는 5m 32입니다. 네, 어쩐지 엄청 크더라고요. 5m가 넘는 이런 거실이고요. 그리고 거실 층고도 지금 엄청 높게 되어 있어서 지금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고요. 실링팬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엄청 높습니다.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실링팬, 그리고 이쪽에 비디오 인터폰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 이쪽, 그리고 반대편 이쪽 보시면 이쪽에도 또 이렇게 채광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 열어놓으면 맞바람 치는 네, 넓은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반대편에 주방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요 아치형 여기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주방입니다.
주방은 네, 이쪽 싱크대 쪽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옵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직 안 들어와 있지만 이쪽에 키친핏으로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쪽에 광파 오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팬트리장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이쪽에 식기세척기 들어갈 예정이고요. 3구 인덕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장이 여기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팬트리장이 안으로 이렇게 깊게 되어 있어서 네, 물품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또 공간이 이렇게 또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골프백 있으면 골프백 일자로 이렇게 두신다 하면 한 3개까지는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빌트인 양념장이 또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은 여기보다 수납장이 많은 집은 아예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옆에는 이렇게 보면 보조주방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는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에 또 수납장 되어 있고, 이 반대편에는 이렇게 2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환기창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오래 끓여야 되는 거라든지 화력이 좀 세야 된다 하는 건 여기에서 또 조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공간이 비어 있는데 이 공간은 요즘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이렇게 콤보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는 거, 그게 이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홀인월 세탁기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서 이쪽에는 세탁 물품 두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지금 이쪽에 환기창, 그리고 이 반대편에 이렇게 또 환기창 되어 있고 채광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볕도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도 층고가 높기 때문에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3m 50에 4m 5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13자 이상 되는 엄청 큰 방이고요. 이 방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옆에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드레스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어우, 디귿자 구조로 네, 옷 걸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일자로 쫙 피잖아요. 그러면 거의 한 20자 가까이 될까 할 정도로 네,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 위에로 이렇게 옷을 걸 수 있으니까 더욱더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이 옆에 네, 이쪽에는 또 개서 놓는 옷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에는 또 이렇게 서랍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도 많이 들어가고 양말하고 속옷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네, 드레스룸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부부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안으로 보시면 위에 해바라기 샤워기와 그리고 네, 여기 환기창 되어 있고요. 위에는 후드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이쪽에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들 요 쌀쌀한 가을날에 퇴근하시고 여기에 따뜻하게 반신욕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거울 수건 수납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또 골고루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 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자녀분들이 쓰면 딱 좋은 방입니다. 왜냐고요? 밤 늦게 들어와도 멀리 있으니까 안 들려요. 아, 이것도 부모님이 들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간요. 네. 이 방 크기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2m 68에 4m 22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4m 20입니다. 그래서 네, 14자 정도 되는 방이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안쪽으로 더블 사이즈 침대를 두셔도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2m 95에 3m 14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10자가 넘는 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에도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쪽에 엄청 큰 드레스룸, 그리고 이쪽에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방 자랑거리가 뭐냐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엄청 크다라는 점이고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피면 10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안방 드레스룸보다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아래 위에 옷 충분히 들어가고 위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행 좋아하시면 캐리어라든지 이렇게 또 이렇게 아니면 잘 안 입는 옷, 계절 옷 있잖아요. 이렇게 접어서 놓는 옷, 그런 옷 박스에 놓고 위에다 이렇게 올리면 또 수납도 엄청 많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에 또 환기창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아래층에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또 안쪽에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밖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요 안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건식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거울 수건 수납함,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이렇게 또 골고루 나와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복층 올라가기 전에 바로 옆에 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거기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계단 옆에 이렇게 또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옆으로 계단 밑에입니다. 이쪽으로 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잘 안 쓰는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청소 도구함으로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층은 설명이 끝났고요. 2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 다른 현장 보면은 계단이 좀 이렇게 높아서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 좀 힘드시잖아요. 여기는 복층 계단이 정말 완만해 가지고요. 연세 있으신 분들도 계단 올라오시기 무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계단 옆에 또 이렇게 보시면요. 이쪽이 이제 복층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볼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2구 인덕션 되어 있고 아래에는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그리고 저 반대편으로 거실이거든요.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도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끝에 방 하나가 있고요. 여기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주방, 그리고 여기가 복층 욕실이고요. 이쪽이 복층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오면 여기가 복층 거실이에요. 그래서 제일 끝에서도 요 정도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환기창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복층 거실 크기는요, 3m 2에 4m 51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4m가 넘는 넓은 거실로 되어 있고요. 거실 기본 옵션은 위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복층 이 반대편에 지금 이쪽에 보면 이쪽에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을 짜놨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틈만 나면, 어떤 조그만 틈이라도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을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복층 첫 번째 방, 그러니까 방으로 말하면 네 번째 방 가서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복층 이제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크기는요, 3m 2에 4m 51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 안쪽으로 4m가 훨씬 넘고요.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공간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널널하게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에 이제 다섯 번째 방, 네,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3m 2에 4m 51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거의 5m 가까이 되는 어마무시한 방이고요. 이 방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 온도 조절기, 그리고 이 양쪽으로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저쪽 두 번째 방하고 완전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떤 방인지 아시죠? 네, 밤늦게까지 놀아도 되는 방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복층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 욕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아래에 이렇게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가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환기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충분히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성인 남자분들도 샤워하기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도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근데 적당하게 내가 너무 커도 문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적당하게 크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수전하고 콘센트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베큐 파티 하시기도 좋고요. 여름에는 아이들 물놀이 하기도 좋게 이렇게 또 잘 만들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기가 바로 옆에 야당역, 그리고 바로 옆에 운정역이고요. 그리고 이 집은 그 중간에 땅 하고 끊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너편에 호수공원입니다. 그래서 야당역 상권도 걸어 다닐 수 있고요. 호수공원도 걸어 다닐 수 있고 스타필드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주변에 있는 집보다는 좀 커요. 사이즈가. 이 건설사가 집을 좀 크게 짓는 현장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는 가격도 저렴합니다. 70평이고요. 거실 엄청 크죠. 아래는 또 독특한 구조로 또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서랍 공간도 엄청 많이 있죠. 주부님들이 딱 좋아하는 집입니다. 네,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셨으면요, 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야당동 복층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